안녕하세요. <laughs> 손홍기입니다. 햇살이 너무 좋으네요. 보통 일요일은 제가 물, 어, 물을 주는데, 오후에 물을 주는데 사실 물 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어, 어렵고, 어, 이렇게 뭐 조금 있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많으면은 아, 물 주고 나면 온몸이 다 아파요. 저녁에 가면은 열정이 식어서. <laughs> 옛날엔 물 주는 게 하나의 큰 즐거움이었잖아요. 물 주는 것 때문에 다육이도 키우기도 하고 물 먹은 모습이 예쁘기도 하고, 어, 막 그랬죠. 근데 물을 이렇게, 어, 이렇게 약하게 오랫동안 줘야지 얘네들이 물이 충분히, 어, 충분히 먹는데, 그리고 너무 강하면 막 그 손톱도 상처나고 막 흙도 막 패이고 막 그래서 이게 오랫동안 줘야 되는데, 이걸 오랫동안 계속 주, 주는 게 이게 <laughs> 생각처럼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. 너무 힘들어요. 여러 동이 되다 보면은 힘들어서 이제 자꾸 깨가 생겨가지고, 어, 하, 뭐 물을 주면은 그 하루는 뭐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봄이 되면은 제가 꼭 하려고 했던 거를 남편한테 부탁을 해서, 어, 물 주는 시설을, 어, 오늘 완성을 했어요. 이렇게 그래서 물을 주는 걸 생각해 보면, 어, 이렇게 강하게 주면은 밑에까지 물이 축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리고 쭉 빠져버리니까 오, 저면 관수를 생각해서, 그러니까 미, 이렇게 미스트로, 어, 약하게 오랫동안 이렇게 줄 수 없을까 생각하다, 어, 미스트로 되는 관수 시설을, 어, 하기로 <laughs> 의견을 모아서, 음, 오늘 완성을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참 다육이가 이 물 주는 것이 큰 한몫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그 비, 이렇게 비를 맞추는 거, 또 물을 줄 때도 약하게 오랫동안 주고, 이 저면 관수가 제일 좋고, 어, 물을 이렇게 약하게 오랫동안 충분히 맞춰서 오랫동안 주고, 오래 안 주고, 오랫동안 충분히 주고, 그런 거 되게, 음, 그런 게 좋아서 이렇게 물을 약하게 해 물을, 어, 주는 그런 시설을 오늘 했어요. <laughs> 어, 아, 영상으로 잘 안 보이죠? 아, 야. 이게 지금 안개처럼 막 분무가 되는데, 아, 안개처럼 막 분무가 되거든요. 예. 그래서 한, 이, 이거를 한 두 시간? 한 네 시간까지, 예. 왜, 그, 우리 저기 화장품에 뿌리는 그 미스트 있잖아요. 막 이렇게 그 정도로 미세하게 물을 이제 오랫동안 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음, 다육이가 통통해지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힘으로 이렇게, 어, 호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물 주기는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물 주는 것도 <laughs> 진짜 <laughs> 어떻게 하면 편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. 음, 다육이를, 음, 다육이를 빼고는 아, 내가 뭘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<laughs> 이제 오래 하니 <laughs> 어떻게 하면 편할까, 어떻게 하면 좀, 어, 예, 이 몸이 편할까 이런 걸 많이 생각하게 돼서 물 주는 거, 뭐, 뭐 흙 배합하는 거 이런 것들 다, 어, 그런 것들 다 편하게 편하게 하려고 자꾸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, 예. <laughs> 잘 안 보여요. 너무, 너무 미세해서 안 보이는데, 어, 이렇게 좀 보이죠? <laughs> 아싸. <laughs> 아, 너무 편하게 생겼어요. 물 주는 거를 한 하루에 이쪽 한 동, 저쪽 한 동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른 일을 전혀 못 하는데 물 주는 것만이라도 좀 편하게 할 수 있다면 <laughs> 이거 완전 대박이죠. 그래서, 그래서 요 올해 봄은, 어, 일찍부터 작업을 해서 이렇게, 음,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저기 비를, 봄비를 맞히는 건 이렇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봄비가 오는 것처럼. 음. 보이나요? <laughs> 아, 행복합니다. 어, 일요일도, 어, 편안하게 하루 즐기세요.